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어떤 마음과 어떤 기분이 들었습니까? 두 편의 시편이긴 하지만 그 안에 담겨진 많은 주제들이 우리를 웃게 하고 새로운 힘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시편 126편 한번 보시겠어요? 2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여러분은 어느 때에 이러한 일들을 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입에는 웃음이 가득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은 언제 웃으십니까? 그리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라고 고백하고 있네요. 나도 모르게 웃음이 띄어지고 나도 모르게 찬양이 흘러나오게 하는 큰 일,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에는 그 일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내가 그 일을 생각할 때마다 입가에 큰 웃음이 지어지고 혀에는 찬양이 그냥 흘러 넘치는구나 라고 노래하고 있네요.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간증거리들이 많이 있지요. 그러한 간증거리들이 다른 일들에 의해서 묻혀져 버리거나 잊혀져 버리지 않는, 오늘은 그러한 일들을 캐내는 작업들을 하셔서 입가에 웃음 가득하고 또한 우리 혀에는 찬양이 넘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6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갈 때가 있지만 그런 사람에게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올 때가 있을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씨 뿌리는 일들이 울음까지 나올 정도로 수고롭고 힘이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반드시라고요. 반드시는 100%입니다. 단 1%의 오차 없이 100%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는 기쁨이 우리에게 찾아올 줄 믿습니다. 엄청나게 성공한 사람들의 인생 이야기가 주위에 즐비하죠. 특히 옛날과 다르게 언제든지 무언가를 찾아볼 수 있는 시대를 맞이한 우리에게는 야, 더할 나위 없이 나 인생 성공했어 라고 자랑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있고, 어떻게 성공한지를 알아? 라고 이야기하며 성공의 비결들을 알려주는 이야기들이 우리의 귀를 솔깃하게 만듭니다. 우리 도전이 되기도 하고 참 부럽기도 하지요. 그런데 시간을 조금만 두고 보면 그들이 이루었다는 성공 역시도 그냥 삶의 편리함 이상 가지 못할 때가 많고 나와 크게 다를 것 없는 공허함이 밀려올 때가 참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셨죠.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요한복음 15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고 묵상하고 있는 시편 127편의 말씀은 하나님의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복주시지 아니하면 이라고 단서를 붙이며 건축자의 수고가 헛되다, 파수꾼이 밤새도록 깨어 지키는 것도 헛되다, 우리가 새벽에 일어나 밤중까지 일하는 것 역시도 아무런 열매를 거둘 수 없다라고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무엇이요? 하나님이. 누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지 않고 지켜주시지 않고 집을 세우지 않으면 우리가 그토록 세우고자 하고 지키려고 하고 받고 싶은 복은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한번 정확하게 터를 다지듯 다시 한번 마음 깊숙이 묵상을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타고 들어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기초로 돌아가지요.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이 말씀은 성실함의 가치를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인간의 성실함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아무짝에 쓸모가 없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먼저 기초가 되는 것은 무엇이요? 하나님의 도우심. 그 위에 우리의 성실함이 쌓여야 한다는 것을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너무나도 잘 알고 노래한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오늘 하루 열심히 살아야지 이전에 우리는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 이것을 주세요라고 기도하지만 우리가 주세요 앞에 붙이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도우심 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실함을 쌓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성실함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우리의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인정해 주셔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런 하나님을 붙들어야만 무엇이 우리에게 올 수 있다는 그 주권을 인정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신다면 우리는 편안히 잘 수 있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종종 하는 인사가 생각났어요. 참 우리들의 선조도 지혜롭다라는 것이죠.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는 무엇이라고 인사합니까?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라고 인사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우리에게 있어서 잠은 중요하고 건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잠입니다. 여러분, 잠에 민감하시죠? 인생의 주기 가운데 잠을 설치는 주기가 또 종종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잠에 민감했던 터라 어디 여행을 가거나 수련회를 가면 반드시 제 베개를 가지고 다니던 습관이 있었습니다. 유난히 잠에 더 민감할 때가 있었죠. 또 저는 군생활 할 때 2년 2개월 동안 거의 대부분 저에게 맡겨주신 근무 때문에 매일매일 자는 시간이 다르게 한 2년 어간을 지내다 보니까 잠에 더 민감했습니다. 그 습관이 지금도 제게 따라와서 잠을 못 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필요 이상의 스트레스가 찾아와서 그거를 놓고 하나님께 얼마나 많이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게 은사를 주셨는데 저는 어느 순간에든 5분 안에 잠들 수 있는 은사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어쨌든 잠이라는 것은 성경에도 나오듯 평안의 잣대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렇다고 하여 내가 지금 잠을 설치는데 그럼 내가 하나님 사랑하는 자가 아닌가? 라고 판단할 문자적인 해석은 또 잘못된 해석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윗이 자신 아들이 자신 죽이겠다고 달려오는 압살롬의 반란을 일으킬 때에도 군대가 쫓아오는 위협 앞에서도 평안히 잠을 잤다라고 고백하는 대목을 통해서 볼 수 있듯 평안의 잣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잣대 중에 하나는 잠이 맞습니다. 왜요? 우리에게 근심이 찾아오고 걱정거리가 붙들리거나 원망과 두려움과 억울함이 휩싸이면 대부분 설치는 게 잠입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잠을 못 잤어. 혹은 내가 너 때문에 잠 한숨 못 잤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내 마음이 평안한데 잠을 못 자는 것은 다른 이유겠죠. 하지만 평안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잠을 선물로 주신다라는 것 역시도 틀린 말이 아님을 우리는 오늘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평안히 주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들의 삶을 꼭 붙들어서 밤마다 평안한 잠을 선물로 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주제는 결코 넘어갈 수가 없죠. 자녀라는 주제입니다. 자녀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이요 상급이다라고 고백했네요. 여러분들 자녀를 생각하면 어떠한 마음이 듭니까? 여러분들 기도의 제목 가운데 자녀의 기도의 제목이 빠진 사람이 여기 누가 있습니까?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기업과 상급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녀는 나의 만족감, 내가 누리지 못하고 이루지 못했던 일을 대신 이루어가 줄 대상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대로 자라줘야 될 대상이 아니고, 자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기업이요 상급임을 기억하시고, 그 자녀 역시도 하나님이 거룩하신 뜻 안에서 양육하고 길러가신다는 사실 역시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게 대부분이죠. 특별히 자식 농사만큼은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우리네 인생입니다. 그러니 자녀를 곱게 자라게 해주시는 가정이 있다면 하나님 주신 복 중에 최고의 복입니다. 더 나아가 자녀들의 성숙과 성장을 통해서 가문이 세워지고 부모는 세상 앞에서 당당하게 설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자녀를 위해 기도하고 자녀들에게 믿음을 유산으로 물려주는 믿음의 명가문을 세워가고 이어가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없이는 안 되는 것, 우리의 인생의 수많은 주제들 가운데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올곧게 자라나 준다면 그것 이상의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정도 된다면 평안한 잠 이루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확인하면서 내 삶을 돌아보아야 할 텐데, 오늘은 특별히 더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내 자녀 기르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내 사업 지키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나의 기도의 제목 응답하지 아니하시면 이루어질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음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고백해 하여 주시옵시고, 그 위에 나의 성실함을 쌓아가며 평안한 잠을 누리고 주신 것 감사함으로 내 입가의 웃음과 내 혀에 찬양이 머무는 은혜를 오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는 이 아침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글이 너무나도 감동이어서 이 글을 읽고 함께 기도할까 싶습니다. 한 목사님이 자식에 대한 글을 쓰면서 책 가운데 실어놓은 글인데 이렇게 사랑하는 아들에게 글을 썼어요. 아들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무언가 하길 바랬는데 안에서 속이 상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속이 상하지? 라고 생각하며 아들이 태어났을 때를 기억하며 아들에게 이렇게 쓰는 거예요. 네가 태어나서 적어도 1년 동안은 아빠는 버스 정거장에서 집까지 한 번도 걸어가 본 적이 없다. 네가 빨리 보고 싶어서 아빠는 늘 뛰어다녔지. 그때 네가 나에게 해준 기쁨이란 평생 갚아도 갚을 수 없을 만큼 큰 것이었어. 말하자면 그건 내가 너에게 진 빚과 같은 거야. 그러니까 아빠에게 진 빚 때문이라면 아빠가 원하는 것을 해주지 않는 것이라면 괜찮아, 억지로 하지 않아도 돼 라고 쓴 편지의 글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오늘은 자녀들 바라보며 여러분이 자녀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큰 기쁨과 감사의 제목 온데간데 잊어버리고 지금 내 맘대로 되지 않는 일 때문에 그 기쁨을 빼앗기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보고 싶어 걷지 않고 달렸던 그 기쁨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하나님이 주셨음을 인정하며 오늘 하루도 믿음의 든든한 기초 위에 성실하심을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